안녕하세요. 수빈쌤이에요. 크리스마스에는 우리 뭘 해야 될까요? 홈발레 하는 날! 크리스마스에도 쉬지 않는 홈발레 열정으로 같이 바워크 시작해 볼게요. 그럼 plié부터 시작해요. Plié 순서 갈게요. 1번 demi-plié 하나 and up 하시면서 en avant 거쳐서 en haut 내려와서 grand plié and 앞으로 cambré. 오래 기다릴게요. 다리 뒷면 충분히 늘려주시고 올라와서 2번 똑같이 demi-plié 하나 en avant 거쳐서 en haut relevé up and grand plié and side cambré 하나 하셨으면 안쪽 발 포인 하시면서 중심 바깥쪽 다리로 가져가 볼게요. And 그대로 한 번 더 side cambré 가져가실 때 반대쪽으로 기울여서 중심 완전히 쭉 밀어주시고 옆구리 한 번 더 쭉 늘리셨다가 and 뒤꿈치 내리시고 4번 넘어갈게요. 4번은 demi-plié 하나 하셨으면 빠르게 up 2개, up and up and grand 갈게요. 그대로 뒤에 발 포인 하셔서 뒤로 back cambré. 여기가 좀 어려워요. 알라스콩 시선 보셨다가 그대로 앞에 다리로 중심 실으셔서 devant cambré 올라와서 5번 들어오시면 돼요. 똑같이 demi-plié 하나 and up, up and grand plié 하셨으면 side and 뒤로 back and devant cambré까지 and 올라와서 en bas 마무리 할게요. 충분히 기다렸다가 올라와서 and 2번 포지션 호흡 같이 내쉬고 and 마시면서 위로 up 팔꿈치 시선 and grand 안쪽 어깨 더 내리시고 side cambré 갈게요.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게. 자, 중심 이동 and 옆구리 바깥쪽으로 밀어서 and 2번 demi 하나 up, up, grand.
자, 뒤에 발 포인했어요. 그대로 뒤로 back cambré. 알라스콩 오셔서 드방까지 올라와서 5번 up, up, 그랑 내쉬면서 내려가요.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사이드 cambré 뒤로 back까지 연결 드방 엉덩이 중심 앞으로 and 안바 시선 봐주시고 마무리 자세까지. 반대쪽 갈게요. Up 할 때 안쪽 허벅지 서로 쪼아주시고 손끝 시선 따라서 반대쪽 어깨 잡으시고 and 2번 포지션. 호흡 마시고 후 내쉬고 demi 마시면서 위로 up and 그랑 늘리실 때 반대쪽 어깨 따라가지 않게 잡아둘게요. 안쪽 발 포인 골반 돌아와서 4번 up, down 할 때 turnout 뒤에 발 뒤로 back 앞으로 내려갈 때 엉덩이 앞으로 밀지 마세요. 엉덩이 위치 그대로. Up, 수스 모아주시고 사이드 엉덩이 뒤로 빼지 않게 중심 계속 맞춰서 Tendu 천천히 먼저 가볼게요. 5번 devant and plié point and 4번 plié and point 다시 flex plié and point 5번 들어오시면 되고 뒤에 똑같이 point plié 5번 and 4번 plié point flex plié point 5번 사이드 똑같아요. 하나 plié point and flex point 5번 and brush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5번 and 그대로 passé 밸런스까지 가도록 할게요. Devant 처음에 5번 plié and 4번 하실 때 en haut and flex 뒤에도 똑같이 port de bras 쓸게요. 5번 4번 하실 때 port de bras and flex 시선 5번 사이드도 똑같이 and flex point 5번 and brush 할 때 시선 바꿔주시고 and 5번 passé up 밸런스 5번 완전히 들어오시고 4번 팔꿈치 시선 flex point 뒤에 발 시선 flex 하실 때 다리 길게 늘려주시고 사이드 앞으로 5번에서 plié passé up 밸런스 오래 해볼게요. 서 있는 골반 더 위로 쭉 세워주시고 and sus 5번 반대쪽 뒤에 발 갈게요. Plié 깊게 쭉 눌러주시고 4번 flex 사이드 앞으로 1번 통과해서 브러쉬, plié passé up, 어깨 내리시고 호흡 마시면서 tendu 조금 더 빠르게 한 번 더 갈게요. 순서 devant 2개, and 4번 plié 하시면서 돌아서 devant 포즈, 다시 plié 하시면서 devant 포즈, 5번 들어오시면 돼요. 뒤에 발 똑같이 하나, 두 개 하셨으면 세 번째 때 plié 하시면서 뒤로 포인트, and 4번 plié 거쳐서 포인트 5번. 사이드 하나, 두 개 하셨으면 사선으로 devant 시선 바꿔주시고 and écarté derrière로 시선 앞에 뒤에 plié 오셔서 뒤로 하나, 둘, and 포인트 5번 들어오시면 돼요. tendu 가요. 방향 바꿔주시고 plié 반대쪽. Jeté 순서 갈게요. Devant 하나, and 빨리 두 개. Cou-de-pied 5번, and passé에서 뒤로 5번 하나, 빨리 두 개, and cou-de-pied 발 안 바꾸고 passé 발 교차했어요. 사이드 하나, 빨리 두 개, cou-de-pied 하나, passé 하나, and pirouette 돌아서 passé, attitude devant, allongé 포인트 5번까지. Jeté 갈게요.
하나, 빨리 두 개. Coup de pied, passé 뒤로. 빨리 두 개. Passé 옆구리 무너지지 않게. Pirouette 돌아서 devant attitude. Allongé 하실 때 시선. 호흡 같이 마시면서 passé. Passé 하실 때 뒤꿈치 앞으로 밀어주세요. Pirouette 돌아서 attitude up. 어깨 올라가지 않게 내리시고 시선. 이번에는 tendu devant 사이드 derrière 사이드 두 세트 갈게요. And jeté로 둘, 셋, 넷, 두 세트 갈게요. And battement 90도 빠르게 갔다 오셔야 돼요. 두 세트 하셨으면 이번엔 piqué 90도 piqué로 두 세트 하시면 돼요. Devant, 사이드, derrière, 사이드. 5번 하셨으면 devant cambré, and 뒤로 back cambré 마무리 하겠습니다. 5번 완전히 들어와요. 시선 빠르게 바꿔주시고 jeté. 빨라요. Battement. Piqué까지. Devant cambré. 뒤로 back cambré. 반대쪽. 어깨 올라가시면서 힘주지 마시고요. 어깨 내려서 복부에 힘 준 상태로 갈게요. Battement. Piqué.
Back cambré. Rond de jambe à terre 순서 갈게요. 천천히 하나, and 빨리 두 개, and devant, passé, and side, passé, and 음악 끊기지만 뒤에까지 늘려주시고, and attitude, jeté rond, and 그대로 plié, 무릎 피시면서 side, and plié, 무릎 피시면서 allongé. Devant 기다렸다가 뒤에서부터 하나, 빨리 두 개, and 뒤로 passé, side, passé, devan까지 천천히 늘려주시고, and jeté, 그대로 plié 무릎 피면서 side, plié 무릎 피면서 allongé, 사선 stretch, plié 뒤로 back cambré 무릎 피면서 올라오셔서 penché, plié attitude up, allongé, sus, and écarté devan까지 포인 5번 들어오시면 돼요. 천천히 하나, 빨리 두 개, 그대로 devant, passé, 90도 괜찮아요. 음악 먹고 뒤에까지 늘려주고, and attitude 차고 그대로 1번 스쳐서 plié 무릎 피면서 side, plié derrière 무릎 피면서 allongé, 포인 하나, and 빨리 두 개, derrière passé, 90도 passé, devant, and attitude 차고 그대로 1번 스쳐서 plié, 아이고 무릎 펴시고 plié 무릎 펴고 5번 들어와서 stretch, plié 하셔서 아라베스크 and penché, plié attitude up, allongé, sus, 그대로 écarté devant, 밸런스.
쭉 기다렸다가 passé. Fondu, plié 하나, up, and plié point 보여주시고 sous, 뒤에 발, plié, fondu, plié turnout 하시고 point, and sous, 사이드 똑같아요. Plié 길게, and sous, passé, 손 놓고 en l'air, 두 개 allongé, sous 5번 들어오시면 돼요. Devant, point 하실 때 멀리, and sous, 뒤에 발, plié 멀리, and sous, 사이드, plié 멀리 해주시고, and sous, passé에서 손 놔요. And 무릎 펴서 en l'air, 두 개, 반대쪽.
Frappé 순서 가볼게요. Devant 천천히 하나, 빨리 둘, 셋. 그대로 plié 나가서 더블, plié, sus up, 뒤에 발. 하나, 빨리 둘, 셋, and plié, 더블, plié, sus up, and 하나, 빨리 둘, 셋, and plié 하셔서 앞에, 뒤에, 뒤에, pas de bourrée. And en dedans, attitude up, 밸런스, and 그대로 passé 거쳐서 뒤로 attitude up, 밸런스, allongé, sus, tendu 5번 들어오시면 돼요. Plié 더블, plié, sus, coup de pied 뒤로 하나, 빨리 둘, 셋, plié, 더블, plié, sus, and 하나, 빨리 둘, 셋, plié, sus, 뒤로 뒤로, en dedans, attitude, and passé 거쳐서 attitude 뒤로, 아다지오 순서 갈게요. Passé, and plié, pas de bourrée, 뒤로, plié, and pas de bourrée. 사이드는 passé 기다리셨다가요. Plié, and up, and 사이드 건너갔다가 en avant 거쳐서 à lascon, and passé, 사이드, and 5번 들어오시면 돼요.
Plié and sus 뒤에 뒤에 5번 and sus 앞에 앞에 5번 passé plié up and 멀리 건너갔다가 en avant 거쳐서 passé 높게 Grand battement 5번 앙호하시면서 시작. 방향 바꾸셔서 battement 하나, tendu 하나, battement 하나, tendu 하나. 들어와서 방향 바꾸시고 tendu 하나, battement 하나, tendu 하나, 사이드 안쪽 발 tendu, 사이드 안쪽 발 tendu and écarté derrière développé 기다리시고 sus and plié écarté devant 기다리시고 sus 5번 내려올게요. 방향 바꿔서 tendu 하시면서 키 더 커지세요. 안쪽 발, 안쪽 어깨 내리시고 들어왔어요. 방향 바꿔서 뒤에 무릎 쭉 펴주시고 사이드 안쪽 발 tendu 시선 같이 바꿔줄게요. And écarté derrière부터 밸런스 sus 방향 바꿔서 등을 더 위로 쭉 올려주시면서 battement 갈게요. 어깨 올라가지 않게 plié 수스 방향 바꿔주시고. 그럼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할게요. 메리 크리스마스!